필수 예제 팔 번입니다. 켤레 복소수의 성질. 두 복소수 첫 번째 거 알파와 베타에 대하여 알파 알파바가 오고 베타 베타바가 십이었을 때, 그 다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 플러스 i를 만족했을 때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를 구하시오.
그거 따로 또 A 플러스 B I.
자, 일단 요렇게 볼게. 이거 알파 구분해라.
네.
A랑 알파랑 구분해야 됩니다.
예.
민서야,
예.
봐야지.
쌤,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것만 말할게요.
예.
쌤 준 샤프 있잖아요.
음.
근데 이거 심이요.
음.
영 점 오 비씨 안 들어가죠?
영 점 오야.
막, 영 점 오 빠지던데. 다시 해볼게요.
음. 일단 공부합시다. 알파와 알파 알파바가 오고 베타 베타바가 오니 베타 베타바가 십이니까 그럼 알파바는 어떡하지?
A 플 A 플러스
알파 알파 알파
아
A 알파 이런 거 구분해야 된다고.
알파 플러스 아 예.
알파분의 오지?
아
그 다음 베타 바는 베타분의 십 요렇게 됩니다.
베타분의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 요렇게 됐으니까 알파 여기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 플러스 i였잖아.
네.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바를 하면 사 마이너스 i인데 그거를 우리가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사 마이너스 i.
예.
따라서 쪼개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 바 플러스 베타의 바를 하면 알파 분의 오 플러스 베타 분의 십 이게 되는데 그게 사 마이너스 i 요렇게 되겠네.
네.
됐지? 근데 우리가 뭘 구하는 거였지?
그럼 답이
여기 끝이네. 알파분의 오 플러스 베타분의 십 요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결론적으로 여기 바로 나와버렸네.
와.
이게 아니면 가장 원초적인 방법은 요렇게 풉니다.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 베타를 C 플러스 디아이, 그래서 알파 바를 어, A 플러스 A 아니지 A 마이너스 비아이 이렇게 해서 개노가다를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려 했었는데.
음, 그러면 완전 박스니까 그 복소수, 켤레 복소수 성질들을 이용해서 오는 게 편합니다. 두 번째 이 번 어, 알파바 어, 두 복소수 Z, 제트투가 제트원의 바 빼기 제트투의 바가 일 마이너스 삼 아이, 제트원, 제트원 바, 제트투 바가 사 마이너스 이 아이를 만족시켰을 때 제트원 마이너스 일, 제트투 마이너스 일, 제트투 플러스 일의 값을 구하시오. 일단 우리가 제 한번 전개부터 한번 해볼게. 얘를 전개하면 제트원, 제트투 마이너스 제트 투 플러스 제트 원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네. 이해됐나? 이해했나?
예.
음? 자, 그 다음 두 번째, 어, 여기 제트 원 마이 제트 원의 바, 잠깐만 끊어놓고 합시다. 제트 원의 바 빼기 제트 투의 바가 일 플러스 삼 아이잖아. 그래서 전체의 바를 한번 해볼게. 여기에 전체 똑같이 바, 바를 하면 그럼 얘가 제트 원 빼기 제트 투가 되네.
제트 원 마이너스 제트 투
그럼 얘가 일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되겠지? 요 자리를 구해낼 수 있겠네. 이해됐나?
음.
얘가 일 마이너스 제트 원 빼기 제트 투니까 얘가 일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됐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요것도 제트 원의 바 곱하기 제트 투의 바가 사 마이너스 이 아이 요렇게 했는데 여기에 통째로 얘도 바, 바 하면은 제트 원, 제트 투 곱한 게 사 플러스 이 아이가 되지.
플러스 이 아이
그래서 요 자리에 있는 게 얘도 역시나 사 플러스 이 아이
사 마이너스 i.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없어지고 얘네 둘이 계산하면 사 마이너스 i 요렇게 되겠습니다. 밑에 거 한번 풀어볼게. 유제 사 다시 십사 번 보겠습니다. 아까 여기서 요쪽에 있는 거 요거 보시면 알파, 알파 바가 사고 베타, 베타 바가 사입니다. 그럼 음 아까 알파 바가 알파분의 사고 베타 바가 베타분의 사겠지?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면 첫 번째 거는 여기다 대입할게. 여기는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에 어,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인데 알파 바가 알파분의 사네. 얘가 그래서 알파분의 사 플러스 베타분의 사 요렇게 되겠지. 전개하면 사, 요렇게 하면은 얼마지?
사.
우리 지금 뭘 구하는 거지? 왜 이러고 있지? 이거를 구하는 거 아닌데. 자, 그 다음 알파분의 일을 구해야겠다. 요거 구해야 되는 거니까 어, 요 양변 역수하면 알파분을 양변에 사분의 일을 곱하면 사를 나누면 사분의 알파 바가 알파분의 일이네. 맞지? 그 다음에 베타분의 일은 사분의 베타 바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베타 바 이렇게 정리합시다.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에 알파 분의 일 플러스 베타 분의 일을 정리를 할 건데, 일단은 얘를 정리를 하시면 알파 분의 일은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에 알파 분의 일이 사분의 알파 바 플러스 음 사분의 베타 바 요렇게 될 것이고, 근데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하지? 사분의 알파 바? 요거를 조금만 정리해 볼게. 얘가 알파 플러스 베타 곱하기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가 사거든. 그럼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까지 가면은 제가 넘어가면 여기 지금 여기 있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넘어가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분의 사 요렇게 고쳐 적을 수 있겠나?
음.
가능하겠지? 그래서 어, 이 사도 저리 가자. 그럼 사는 일하고 여기에 사 요렇게 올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정리하시면 얘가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그대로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놔두고, 그 다음 이거와 이거 둘이 서로 똑같지?
네.
그럼 얘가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 분의 일이 되네. 그래 둘이 통째로 약분해버리면 답은 일인 거지.
일. 아, 그럼 예수 일 맞았.
옆에다 적을걸. 가.
아,
자, 밑에 거 잠깐만 정리를 하셔서 요쪽에 사 다시 십오 번도 보겠습니다.
아, 허리야.
실수가 아닌 복소수니까 얘가 순실수는 아닙니다.
네.
순허수도 아니고 얘가 실수지. 자, 어떤 복소수가 있다고 칠게. 예를 들어서 어떠한 Z가 보, 있다고 치면 얘가 만약에 실수라면 그럼 Z바는 Z와 똑같아지네.
네.
이해하나? 실수라면 얘가 A만 있잖아. 원래 A 플러스 비아이인데 허수 부분이 없어지고 그냥 A만 남는다고. 그러면 순수하게 실수라면 Z나 Z바나 둘 다 A가 돼서 둘이 서로 같아진다 이 이야기지.
네.
이해하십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게 실수라고 했으니까 그럼 Z 마이너스 Z bar 분의 삼 과 거기에 바를 한 거 Z 마이너스 Z bar 분의 삼이 둘이 서로 같겠네. 정리해보면 Z 마이너스 Z bar 분의 삼 이 얘가 Z bar 빼기 Z 분의 삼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네.
이해하십니까? 자, 얘는 요쪽으로 가고 얘는 요쪽으로 가고 정리하면 Z 빼기 Z의 바 한 것이 얼마가 되나? 얘가 넘어온 거지? 요쪽에 있는 거. Z bar 분의 삼 빼기 Z 분의 삼 요렇게 되겠네.
예.
오른쪽에 있는 거 통분하겠습니다. 통분하면 Z 곱하기 Z bar 분의 삼에 Z 빼기 Z bar 여기까지 올 수 있겠지. 이해됐지? 통분 할 수 있나? 분모 둘이 서로 곱하고 얘네 둘이 서로 곱하고 얘는 여기 곱하고 얘는 여기 곱하고.
양쪽으로. 네.
그런데 얘가 Z 빼기 Z bar라고. 그런데 복소수 이 이게 복소수 Z가 실수가 아니라고. 그러면 실수가 아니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비아이 요런 모양이거든 Z가. 그래서 Z 빼기 Z bar는 절대로 영이 될 수가 없네. 맞지? 순수하게 실수가 아니라고 했으니까.
선생님 근데 이 시점에서 답 나왔지 않아요?
응?
여기까지 하면 답, 아, 아니구나.
그러니까 답은 나왔지? 답은 얼마야? 답 삼이어야지. 양변 약분하니까. 일단 Z, Z bar는 삼이어야 하는데 그렇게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고등학교 과정에서 그게 되게 많다고. 양변 나눌 수 있나 없나? 영으로 나누는 개념이 성립하지 않거든. 그래서 이 자리가 영이 되나 안 되나를 한번 적어줘야 된다고. 생각해봐. Z가 실수가 아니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비아이 허수 부분이 반드시 살아있다고요. 그러면 Z bar를 하면 A 마이너스 비아이인데 둘이 서로 빼고 나면 이비아이가 되어서 절대로 영이 되지는 않는다고. 그래서 얘네 둘이 양변에 어, 얘 Z 마이너스 Z bar, Z 마이너스 Z bar 얘네 둘을 약분할 수 있다고. 그 조건이 없이 약분하면 틀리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이야. 그래서 여기에서 답은 삼입니다.